오가는 말들 속에 서로의 위로와 감사와 평안이 넘치게 해주시고 한 사람도 마음 다치지 않고 서로 즐겁고 기쁘고 감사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
출발합니다.
안녕.
저도요. 빠빠. 빠빠.
월선식당입니다.
여기는 좀 이따
맛있어.
맛있어? 더 먹어, 더 먹어.
네.
여기 김치 필요한 거 안 필요한 거?
주세요, 김치.
손님 많이 드세요. 너무 그렇게 하면 짤걸? 그렇지.
아, 축하드립니다.
파이팅!
할아버지 축하드려요, 그래. 예상아, 할아버지 축하드려요, 그래.
할아버지 축하드려요. 진짜 할아버지 되셨어, 이제.
뭐 축하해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빠.
그 집으로 갖고 왜 집에? 아이고, 아니.
아니, 그것도 줘야지.
친척이 사촌형, 형수님, 조카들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
이네야, 뭐.
집들이 초대해준다 그랬는데.
비 오지? 비 온다.
찍어주세요.
찍어줘요?
나 여기에서 찍을 거야.
찍어달래, 여보.
아, 나 이거 좋아해. 나도.
좋아하는 거 알지? 엄마.
이거 엄청 좋아하는데.
진짜 엄청 좋아하는 것 같다, 너네. 어?
여기가
우와.
생태계.
엄마 불러요. 와, 진짜 좋아요.
할 수 있어. 해봐. 천천히. 손 잡아줄까?
됐다. 강아지한텐 역시 효과가 있다니까.
오.
우와, 편했다.
야, 너는 먹어. 왜 손이 다. 근데 그 손으로 하면은 손가락까지 물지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줘야지. 어, 그렇지. 줘봐, 해봐. 천천히 가봐, 천천히. 천천히. <laughs>
무서워.
가까이 가봐.
얘도.
어, 맞아. 개가 있어. 아니, 예담이처럼 사이에 넣어야지. 어, 멀리 가야지 먹나봐.